하나님 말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오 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의 집을 떠나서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칠십오 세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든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멘. 오늘 말씀을 보면요, 이 원문으로 보면 약간 느낌이 다르거든요. 그 원문의 그 단어 순서는 원래 이겁니다. 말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가라. 너의 고향으로부터, 너의 너의 땅으로부터, 네 땅으로부터, 그 다음에 너희, 네가 난 곳으로부터, 그러니까 네 출생지죠. 네 출생지로부터, 그리고 네 아버지의 집으로부터 내가 보여주는 땅으로, 내가 보여주는 그 땅으로 가라고. 이게, 이, 이게 원래 원문 순서예요. 그러니까 가라가 중점이 되는 거죠. 어, 아브라함이 떠난 갈대아 우르는요, 그 시대에 예, 그 지역을 제패했던 정치적인 중심지고 종교 중심지였습니다. 그 시대는요, 어느 마, 마을이 있잖아요. 성이 있고, 성이 있으면 그게 곧 나라였어요. 근데 그 성마다 자기의 그 신이 있어요. 성마다 다 자기 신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성끼리 전쟁에서 이 성이 그 지역을 이겼다 하면은 자기가 섬기는 신이 최고의 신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신들을 끌어모아갖고 거기에서 이제 만신전이 되는 거고. 그래서 이 시대의 특징이 뭐냐면 꼭 지금 야구 경, 경기가 열리고 있잖아요. 지금 코리안 시리즈 뭐 플레이오프 뭐 하고 있는데 뭐 그 어느 팀이 이기면 그 팀의 트레이드 마크도 같이 일 등이 되는 거잖아요. 뭐 삼성 라이온즈면 라이온즈, 그다음에 해태 타이거즈면 기아 타이거즈면 호랑이, 그런 것처럼 갈대아 우르가 이겼을 때 그들의 신들이 최고의 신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 아브라함이 있을 때가 가장 그 지역에서 센 마을이 바로 우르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그런 동네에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던 것입니다. 뭐 하나 부족할 거 없는, 그 시대에 없는 거 있는 거 다 있는.
정치, 종교 중심지가 갈대아 우르였던 것이죠. 그러니까 얼마나 삐까번쩍 했겠습니까? 세상으로 말하면 거기가 미국이고 거기가 아메리칸 드림이 이루어지는 곳인데요. 그런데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왔던 거죠. 아브라함의 직업이 뭐였냐? 아브라함의 직업은 구전에 의하면은 아브라함은 우상을 만드는 집안이었습니다. 그 아버지도 우상을 섬기고 우상을 만드는 사람이었고, 이 아브라함도 우상을 섬기고 우상을 만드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에 보면은 하나님 이쪽 강 건너편에 있었을 때 너희 조상들이 우상을 섬겼다고. 그게 바로 이제 아브라함에 대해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이 이 아브라함을 왜 불렀습니까? 왜 불렀을까요? 그저 세상적인 축복을 주려고 불렀을까요? 그러면 하나님이 왜 가나안 땅으로 가라고 했을까요? 가나안 땅에 가야만 구원이 있는 겁니까? 그럼 우리도 다 가나안 땅에 가야 되나요? 이스라엘로 가라, 가야 되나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만약 그랬다면 하나님은 자신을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라고 그 시대 이후로 쭉 자신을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요 라고 기분 좋게 자기 아브라함을 소개하지 않았습니다. 않았을 겁니다. 예수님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하나님 나라에 속해 있는 자로 소개했단 말이죠. 바리새인과 서기관의 의보다 낫지 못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데 그 하나님의 나라에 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들어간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말씀을 보고 오해하는 게 뭐냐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라가서 복을 받았다고, 거부가 됐다고, 그런 차원에서 이해하면 이 성경을 굉장히 잘못 보고 잘못 이해하는 거죠. 근데 아브라함이 떠난 것은 영적인 떠남이었단 말이에요. 정말 중요했던 것은 그가 살고 있었던 갈대아 우르, 그 시대 최고의 도시를 떠난 것, 그리고 자기의 직업을 버린 것, 그게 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영적인 떠남이었습니다. 그 영적인 떠남이 뭐냐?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에게서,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라고 나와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떠난 것은, 정말 떠난 것은요, 이 영적인 자리인 거예요. 그가 태어난 곳, 그의 땅, 그 마음이 어디에 속해 있었냐? 마귀에게 속해 있었다는 겁니다. 근데 우상을 섬기면서 우상이 말을 하나요? 우상이 나를 품어주나요? 우상이 능력을 베푸나요?
무슨 신이 말도 못하고 품지도 못하고 움직이도 못하고 인간의 손으로 만들어지는 게 그게 무슨 신이겠습니까? 그런데 살아계시는 우리 하나님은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입을 주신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눈을 만들어 주신 주님은 우리를 보고 계시고, 우리에게 다리와 발과 그리고 손과 팔을 주신 하나님은 친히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품어 주신단 말이죠. 그 살아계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만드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찾아오셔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너 가. 너 지금 있는 곳을부터 떠나서 가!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에는 이런 아브라함이 자기의 갈 곳을 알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갔으며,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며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씀인지 정확하게 알지 못했어요. 가라고 하는데 하나님이 내가 만든 하나님이 아니라 진짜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너 자리 들고 가라고. 가라고. 네 있는 곳으로부터 떠나서, 네 출생지로부터 떠나서, 네가 섬기는 아비집 그 마귀의 역사에서 이제는 떠나서 이제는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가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했습니다. 근데 딱 하나 뭐만 붙잡고 나가냐? 하나님 말씀만 붙잡고 성경은 나아갔다고. 거기에 참된 생명이 있고 그 참된 복이 있고 참된 은혜가 있는 그 자리에 아브라함은 갔을 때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 그 말씀에 가, 너 있는 곳 거기는 생명이 있는 곳이 아니야. 눈에 보이는 볼 때에는 뭐가 삐까번쩍하고 대단한 것 같고 사람들이 우러러 보니까 세계의 최고의 도시인 것 같아도 그러지 않아. 넌 거기를 떠나. 거기는 마귀 소굴이야. 마귀 집이야. 그 마귀 집을 떠나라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했을 때 아브라함은 순종해서 그 말씀 붙잡고 의지하고 나갔습니다. 이 말씀 뒤에 보면은 사 절에 뭐라고 나와 있냐? 그가 모든 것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 갔다고 나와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그 말씀에 보인 반응이 뭐냐? 내 삶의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의탁하면서 그 갈 인도하실 곳이 뭐든지는 정확하게 모르지만은 그 하나님을 의지해서 발걸음을 뛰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우리 예수님 안에서 그 복을 주시려고 가나안 땅이 예수님을 상징하기도 하고 예수님의 마음을 상징하기도 하는 거죠. 그 마음을 주시려고 우리를 부르신 겁니다. 그 예수님 안에 거하게 하시려고 우리를 부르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게 뭔지 정확하게는 알지 못해요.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껏 누렸다고 해도 우리가 받은 은혜는 하나님이 내게 부으실 그 충만하고 그 깊, 깊이를 알 수 없는 그 끝없는 은혜에 비하면은 정말 너무나 조그마한 걸 아니겠습니까? 누가 감히 하나님 앞에서 나 은혜를 받았다고, 내가 하나님 다 안다고 누가 그렇게 얘기를 하겠어요? 우리가 아브라함처럼 갈 바를 온전히 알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그 말씀을 의지해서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가는 그 길에 주님이 함께 하시고 주님이 보호하시고 주님이 인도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처럼 순종하여 내가 서 있는 그 자리에 오늘 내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 오늘 내가 마음이 어디에 속해 있는지, 내가 무엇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새롭게 태어나는지, 내가 마귀를 섬기고 있는 것이 아닌지, 눈에 보이는 것만 섬기고 있는 것이 아닌지, 세상 욕심만 따라가고 있는 것이 아닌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오늘 우리에게 하신 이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내가 떠나겠습니다. 주님 가겠습니다. 라고 주님만 신뢰하며 의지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성경에 보면은 두 명의 사람이 있습니다. 한 명은 중풍병자가 나오죠. 스스로 어찌할 바 몰라갖고 그 친구들이 예수님 앞에 그 중풍병자를 침상에 맨 채로 그 지붕을 뚫고 내려와서 치료를 받게 하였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소자야 안심하라. 네 죄가 사함을 받았으니 일어나 자리를 들고 가라고. 사람들이 웅성웅성하니까 예수님이 다시 그 사람에게 네 자리를 들고 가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주님은 가라고 말씀하세요. 네 자리 들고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한 명의 사람이 있습니다. 삼십팔, 삼십팔 년 동안 베데스다 연못에, 그 예루살렘 안에 있는 베데스다 연못에 삼십팔 년 동안 그 자리에 앉으면서 늘 고통과 신음 가운데 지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네 자리를 들고 가라고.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내 삶이 안정적인 것 같고 대단한 것 같아, 같아 보여도 영적으로는 하나님과 멀고 있는 것이 아닌지 우리가 한번 우리 자신을 살펴봅시다. 하나님, 하나님은 이 말씀을 그 시대에 아브라함에게만 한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들으라고, 오늘도 우리에게도 그 아브라함이 어떻게 인도받는지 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내가 어떻게 살지를 정확하게 아브라함처럼 알지 못하지만 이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있는 자리, 하나님, 욕심으로 사는 그 자리, 눈에 보이는 것만 쫓는 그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하나님 오늘도 내가 있는 가정이든지 직장이든지 어디에 있든지 이 말씀 붙잡고 하나님 나를 붙잡고 인도해 달라고 주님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잠언 삼 장 오 절 육 절에 이 말씀이 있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시편 삼십칠 편 오 절 육 절에 이 말씀이 있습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아브라함은 이 말씀을 쫓아갔어요. 이 말씀을 쫓아갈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아브라함의 복입니다. 우리에게도 복이 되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는 소경 같고 절름발이 같고 어떻게 가야 할 바 알지 못해도 하나님, 내가 이 말씀 붙잡고 떠나겠습니다. 하나님 떠나게 해주세요. 떠나는 힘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하나님 두려움과 설, 두려움과 근심 걱정이 아니라 설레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이 여행길에 오르게 해달라고, 그래서 내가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안착하게 해달라고, 오늘 나를 붙들어 주시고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의지하는, 의지하는 마음을 달라고, 그때마다 하늘로서 내려오는 평안으로 기쁨으로 우리가 주님의 구원을 날마다 경험하고 체험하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가 이 말씀 붙잡고 내 있는 자리를 떠나 주님을 신뢰하며 한 발씩 한 발씩 떠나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